깨알녀의 잡학다식. 대한민국의 임시정부가 수립된 해는 언제인가? 천구백십구 년. 세계에서 가장 큰 바다는 어디인가? 태평양. 다음 중 세계에서 가장 큰 대륙은 어디인가? 아시아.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는 각도는 약 몇 도일까? 이십삼 점 오 도. 세계 최초의 올림픽 개최지는 어디인가? 아테네. 조선시대 과학자 장영실이 만든 천문시계의 이름은 무엇인가? 자격루. 인체에서 가장 긴 기관은 어디인가? 혈관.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인가? 목성. 미국의 독립기념일은 언제인가? 칠월 사일. 축구 경기에서 골대의 높이는 몇 미터인가? 이 점 사사 미터. 야구에서 사 번 타자를 무엇이라고 부르는가? 클린업 히터. 모나리자를 그린 화가는 누구인가? 레오나르도 다빈치. 피아노의 흰 건반은 몇 개인가? 오십이 개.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은 어디인가? 그린란드. 한반도의 가장 남쪽 섬은 어디인가? 마라도. 모나리자의 미소는 왼쪽 입꼬리가 더 올라가 있다.
틀림. 피카소의 대표적인 작품은 무엇인가? 아비뇽의 처녀들. 인터넷의 기원은 무엇인가? 군사 목적의 네트워크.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는 무엇일까? 중국어. 클래식 음악의 거장 모차르트는 어느 나라 출신인가? 오스트리아.